룸투어를 시작할게. Hi 뽀글이들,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들어와. 짜잔짠짠짠. 드디어 룸투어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귀여운 미니 부엌이 있는데요. 이거는 그때 가구 사러 갔을 때 이 친구를 데려왔는데 여기 안에는 짜자잔! <laughs> 이거 완전 자세히 들여봐야 돼요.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보자면 성수동에 갔는데 오징어 게임 공기놀이가 파는 거예요. 사왔어요, 오천 원에. 제가 진짜 초딩 때 진짜 많이 했거든요. 어. 어.
사백오십칠 번 탈락.
이런 공기놀이도 있고요. 그리고 실바니안 패밀리, 그리고 해리포터. 여기 안에 코딱지만 있는 거 알죠? 제가 아마 런던 갔을 때 샀던 것 같은데 아마 썩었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스누피랑 엘오엘 피규어 귀여운 애들 이렇게 모아놨어요. 썰매를 이렇게 또 겨울이니까. 그리고 이쪽에는 짱구 맥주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 호주인 필수템? 이런 거라고 해가지고 사왔고, 핫집 아마 이것도 썩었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기 위에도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하이컷에서 옛날에 보내주신 건데 이거 제가 다 적었어요. 룸투어를 시작할게. 약간 이런 귀여운 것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버이날 때 엄마한테 사준 거. 갖고 싶죠? 엄마가 어 <laughs> 이거 왜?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저는 되게 좋아할 줄 알았거든요. 여기 안에는 제가 소스통 같은 거 넣으면 귀여울 것 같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laughs> 이거 뭐지? 전기세래요! 전기세 빨리 낼게요. 이렇게 귀여운 팝마트들을 모아놨어요. 사실 원래 소스를 넣고 감성 있는 걸 생각했는데 귀여운 것들을 못 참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틴 케이스들이랑 실핀 이런 거. <laughs> 그리고 밑에는 이거 일회용 가글을 제가 써봤는데 학교 다닐 때 들고 다니면서 쓰기 좋더라고요. 완전 강추. 그리고 제가 어제 체해가지고 베나치오를 <laughs> 먹었는데 비상약 같은 것도 있습니다. 판코레이라든지 이런 친구들. 근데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의 이야기. 친구가 보내줬는데 이거 음료수예요. 아이. 이렇게 주방. 여기는 유튜브 언니들이 만들어줬어요. 칠칠맞지 못하게 저를 안 부르셨군요. 칠가이가 드디어 저희 집에 왔습니다. Hi hi hi. 위에 올려줬는데 이 밑에는 꼬부기 청소기거든요. 그래서 얘가 꼬북! 하고 나오는데 청소하세요.
청소를 시작합니다.
막 이렇게 해서 돌아다녀요. 어, 꼬북 해야 되는데? 꼬북인데 이렇게 어른스러워졌지? 청소하는 거 보고 싶은데.
저희 아티스트 거의 다 준비되셨거든요. 오, 오, 세이 꼬부.
물걸레 청소를 진행할게요.
어? 꼬부기가 아닌데. 세이 꼬부! 세이 꼬부! 세이 꼬부!
거짓말이죠.
꼬부꼬부. 친구들을 소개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레고 만든 거예요.
통을 이용합니다.
이제 거실을 구경했으니까 미니미니 옷방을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Let's go! 전이랑 약간 비슷하죠? 근데 좀 더 깔끔해지? 제 깔끔의 기준과 다른 사람의 깔끔의 기준이 약간 다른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제가 좀 자주 입는 귀여운 티셔츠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귀여운 옷들 많이 입더라고요. 막 귀여운 인형들도 중간중간 있는데 이거 뭐 같아요? 그냥 솜사탕 같죠? 이거를 벗기면 사실 머리였던 거예요. 너무 귀엽죠? <laughs> 이렇게 꽂아놓는 거예요. 솜사탕. 여기는 빈티지 벨트 같은 건데 이건 제가 동묘에서 샀던 거예요. 키즈라서 그냥 저렴하게 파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 아가 제니 액자예요, 액자. 그리고 여기는 빗 씻고 나오면 여기서 머리 말리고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막 머리 빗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크록스나 로퍼 같은 장화 같은 친구들을 여기다가 놔뒀어요. 그리고 여기 모자들. 제가 그때 모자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 많이 했는데 모자 걸이 사용해서 정리했고요. 이거 기억나지, 뽀글이들? <laughs> 얘는 말을 해요, 또. 이렇게 또 옷 입다가 심심하면 이 친구 한번 눌러주고, 그리고 옷 입고 들어오면 코트 같은 거나 남방 같은 거는 스타일러 한번 돌려요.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나가기 전에 한 삼십 분 전에 넣어놓고 나가면 향수 안 뿌려도 향 진짜 좋고 비누 냄새 나고 진짜 좋은 향 많이 나요. 그리고 여기는 여름 옷들인데 예쁜 것들 많이 걸어놨고요. 아가젠 <laughs> 벌레어줄게요. 이렇게 귀여운 옷방이고요. 대망의 제 방으로 가시죠. Let's go! 제니 방 투어. 여기로 올라가야 돼요. 가기 전에 안내원 일로 올라가면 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 볼록 거울도 있어서 V도 한번 해주고, 이런 친구 있거든요. 노래 한번 해주고, 내 머리 사랑해 약간 이렇게 <laughs> 해주고 올라가면은 제 방이 시작됩니다. 바로 이렇게 보드게임들도 있어요. 친구 오고 하면은 같이 하는 거죠. 여기 뒤에는 이렇게 침대가 있거든요. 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짜잔! 예쁜 거 귀여운 감성의 이불 사고 싶어서 엄마 엄청 많이 찾아줬는데 너무 마음에 딱 드는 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다이어리. 약간 컨셉이긴 하다. 음. <laughs> 이게 뭔 거 같나요? 이게 사실 비밀의 문이에요.
에어컨?
오, 딱 들켰네요. 여기는 에어컨인데 지금 어쨌든 안 쓰니까 예쁘게 가릴 수 있을까 해가지고 여기 산 곳에서 같이 이렇게 해서 엄마의 아이디어 베개도 여기 같은 브랜드에서 구매했습니다. 슬리피 베이비도 있고 핑핑이 핑핑이 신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는 제가 그렸던 그림들 아직 리움에 못 걸렸어요. <laughs> 리움 연락 주시고요. 여기는 베란다인데 제가 쿠팡에서 데크를 사서 다 이렇게 깔아놨고 봄 되면은 타코야키 구워 먹을 생각입니다. 식물도 좀 키우고 할 건데 이렇게 해서 나가면 눈이 올 때도 있어서 이렇게 눈오리도 밖에 놔뒀고 완성되진 않았어요. 봄에 이제 완성되고 하면 그림도 그리고 할 수 있으니까 뽀글이들을 다시 랜선 <laughs> 베란다 투어로 초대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은 사실 여기예요. 짜란! 어떤 앤틱 화장대를 사야 될까 엄청 많이 고민했는데 인스타 보다가 그 앤틱 가게가 뜬 거예요. 거기 한번 가봐야겠다 했는데 사실 떨렸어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가격대가 있으면 그렇잖아요. 제가 미리 그 연락을 드렸었어요. 혹시 이거랑 다른 거 가격이 어떻게 되냐고. 근데 팔십만 원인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런 의자 같은 것도 같이 맞춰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화장대 간단하게 소개해보자면 이게 블링 블링한 주얼리도 있고요. 새로운 화장품 같은 거를 많이 꺼내놨어요. 되게 다양한 색깔로 되어 있는 팔레트들도 있고 요즘 제일 잘 쓰고 있는 블러셔 두 개. 이거는 포에버텐. 제가 이거 옛날부터 계속 쓰던 건데 <laughs> 중단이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건 베네피트에서 산 건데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이거랑 카일리 블러셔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성수동 걸어가는데 카페처럼 돼 있는 거예요. 이거 많이 봤었어가지고 에스엔에스에서 피부색 되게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써보고 싶어서 구매했고 블러셔, 픽서 진짜 손길 자주 가는 친구들 위주로 화장대에다 올려놨고 렌즈들도 한 곳에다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머리가 바뀌었잖아요. 좀 새로운 머리를 또 해봤는데 어떤가요? 저 어제도 그 말 들었는데 좀 성숙해진 느낌이라고 해가지고 좋았어요. <laughs> 이제 이 머리 했으니까 이렇게 고데하는 것도 필요해서 이 친구랑 이 친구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베이비 할 때 쓰는 건데 제가 항상 이 빗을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진짜 대박인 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슥슥슥 해주면 앞머리 너무 귀엽게 되는 거죠. 핑크색은 아직 안 써봤는데 노란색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거 제가 호주 하울했을 때 여기에 쓰려고 사실 다 구매했던 건데요. 이거 옷 만드는 종이 같은 건데 제가 그 전에는 하이틴하고 귀엽고 키치한 걸 많이 붙였다면 빈티지하고 앤티크한 느낌을 붙이니까 또 다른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포스터가 진짜 중요하구나라는 생각도 했는데 엄마가 많이 <laughs> 도와줬고요. 여기 이런 거 디브이디 같은 것도 호주 갔을 때 빈티지에서 다 사왔어요. 여기는 골드 버튼. 제 깨문 흔적도 여기 있는데 옆에 가면 제가 공부하는 책상이에요. 진짜예요. 영어 공부도 할 수 있고 공부 다이어리예요. 공부 열심히 해야죠. 그죠? 그리고 제가 삼 년 후 나에게 중학교 때 샀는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에 시작했어요. 지금 가장 가지고 싶은 것, 맥북, 카메라, 핸드폰. 가졌어요! <laughs> 최근에 가장 너를 슬프게 했던 일은 뭐야? 자가격리를 했대요. 너무 소중한 촬영 세 개가 캔슬이었대요.
그리고 전기장판에서 나오지 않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되어 있고 이십칠 일부터 사라졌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 메모리 박스는 신발 박스거든요, 원래. 물감 해가지고 그린 건데 메모리 박스를 열면 미래의 자기한테 편지를 적어놓는 거예요. 너가 행복할 때 봐, 우울할 때 봐, 그럴 때 보는 편지도 있고 아니면 내년이나 이럴 때 많이 이렇게 쌓아놓는 거예요, 편지를. 그래서 저도 이렇게 적기 시작했는데 아직 하나밖에 안 적었네요. 쌓이겠죠. 한 일 년 정도 되면. 근데 뽀글이들도 예쁘게 박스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미래의 나한테 편지를 적어보는 걸 추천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또 카메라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챙겨놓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저 캠코더 영상 계속 찍고 싶은데 이 배터리가 일본 거라서 돼지코가 필요하더라고요. 못 쓰고 있어요. <laughs> 강제로. 캐논, 이거 제가 진짜 자주 쓰는 카메라예요. 되게 예쁘게 나오고 감성 있고 제가 인스타 사진 중에 이걸로 찍은 사진 되게 많아요. 이건 제가 평소에 영상 찍을 때 아이폰 아니면 이걸로 찍는데 소니 카메라예요. 여기도 그냥 카메라 박스 같은 거나 셀카봉, 카메라에 관련된 모든 아이들 다 여기 넣어져 있고. 근데 사실 오늘 룸투어 할 때 이 무전기를 쓰고 싶었어요. 근데 건전지가 다 나간 거 있죠? 복층이니까 밑에 있는 사람하고 대화하려면 <laughs> 무전기 필요하잖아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인데 제가 그 이제 포토샵 같은 거나 일러스트 같은 거 해보면 약간 취미 삼아도 계속 해보려고 사실 로블록스 많이 해요, 여기서. 아직은 제가 졸업을 안 했으니까 좀 노는 <laughs> 시간이에요. 오징어 게임을 진짜 자주 하는데요. 바나나 이츠 이것도 좋아하고. 로블록스만 하는 공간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여기는 향수존이에요. 이건 우드한 향들 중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향수들이에요. 이거는 뿌렸을 때 사람들이 너무 향이 좋다고 했던 one pick 향수. 손민수한 언니들도 있을 정도로 어느 향수인지도 잘 모르겠는 그런 살냄새? 맡아보실래요?
은은해서 좋다.
너무 좋다.
음.
그리고 이거는 되게 유명한 향수잖아요. 딥티크 향수. 이것도 학교 뿌리고 갔을 때 제 친구가 맞추더라고요, 이 향을 바로. 근데 이건 헤어 미스트라서 헤어에도 그냥 가볍게 뿌리기 좋아서 완전 추천하고, 그리고 이것도 우드한 냄새인데 더 우드한 친구. 스물일곱 살 감성인데 코트 같은 거 입고 뿌리면 되게 좋고, 이것도 살냄새 느낌이어가지고 뿌리고 나가면 뭔가 뿌린 것 같지 않고 제 냄새 같아요. 그래서 이거 진짜 완전 강추하는 향수들. 물론 다른 향 나는 것도 기분 <laughs> 전환할 때 많이 뿌리는데 요새는 이거랑 줄리엔 많이 뿌리고 있어요. 비슷한 느낌이에요, 약간 향이. 그리고 미니 올영 있거든요. 새로운 제품 같은 거 선물 오고 하면 여기 놔두고 새로운 것도 써보고 좋으면 뽀글이들한테 소개해주고 그런 올영 공간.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Yeah.
일 층에도 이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조그만 미니 화장실 있고 이 이 층에도 이렇게 미니 화장실이 있어요. 제일 좋을 것 같은 건 친구랑 파자마 하면 밑에 안 내려가도 되고 위에서 그냥 같이 할 수 있어서 좋고, 문제는 너무 미니 미니 화장실이라서 혼자만 들어올 수 있어요. <laughs> 여기는 필요한 것들 다 모아놓은 곳인데 이거는 제가 성수동에서 샀는데 샤워 비누예요. 비누 안 묻혀도 되고 한 오십 번 정도 쓸 수 있대요. 너무 솔깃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안 뜯고 일단 있고요. 제가 또 청소의 여왕이잖아요. <laughs> 모두가 아시다시피 이거 너무 귀여워서 샀습니다. 사실 너무 귀여운 가게여가지고 뽀글이들한테 꼭 알려주고 싶어요. 그리고 이렇게 스킨케어 제품이랑 에코젤. 이 에코젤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것도 어제 헤어샵 가서 샀거든요. 근데 이건 바르면 색이 변한대요. 이렇게. 절대 핑크여서 산 거 아니고요. 나중에 페스티벌 가고 할 때 언젠간 쓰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고데기 하기 전에 머리에다가 열 손상되지 말라고 뿌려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런 거 하고 이렇게 빗 같은 걸로 이렇게 쑥쑥 빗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도 제가 자주 쓰는 친구들이 있고요. 아까 말한 거 제가 쟁겨왔어요, 이거. 가투를 진짜 잘 써요. 진짜 세요. 완전 울트라. 헤어 완전 딱 붙이고 이런 거 좋아하는 뽀글이들에게 완전 추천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인스타 광고에서 이렇게 스치면은 막 외국 언니 냄새가 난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사왔는데 되게 달콤한 코코넛 향 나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가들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키즈 거긴 한데 키즈 거 근데 되게 순하고 괜찮으니까 사용해보려고 하고요. 이거는 괄사인데요. 몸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운동하고 왔을 때 속살로 마사지 되고 괄사 크림 추천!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니에요. 수분크림이나 클렌징 폼 같은 애들 모아놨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화장실에서 이렇게 책도 한번 읽어주고. 제 화장실은 안에 귀엽게 최대한 꾸며보려고 했고 화장대 이런 데다가 가격 있게 구매했으니까 다른 건 좀 가성비 있게 또 구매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가성비템으로 많이 또 구매를 했어요. 저기 붙어있는 앤틱 거울도 이만 원인가? 삼만 원 안 주고 산 거예요. 그래서 뽀글이들도 뭔가 방 꾸미기 할 때 새롭게 기존 방에서 좀 다른 느낌 내보려면 이런 식으로 귀여운 아이템 사서 한번 꾸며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사하는 뽀글이들도. 그래서 귀엽게 저 잘 꾸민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룸투어를 해봤는데요. 시리즈를 몇 개 나눠가지고 이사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뽀글이들이 생각보다 많이 좋아해줘가지고 너무 좋았고 여기서 약간 get ready with me나 많은 영상 또 귀엽게 찍을 거니까 많이 좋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좀 다른 느낌이에요. 좀 언니 언니해졌겠죠? <laughs> 전에 집 감성이랑 이번 집 감성이랑 많이 바뀐 것 같은지, 약간 어떤 감성이 다른 것 같은지, 아니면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또 댓글 <laughs> 보고 뭔가 방 청소하라는 댓글 <laughs> 달릴 것 같은데 이제 이 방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엄청난 게스트분 <laughs> 이 오실 거고요. 그 다음 회에는 제가 드디어 졸업을 하거든요. 촬영 기준으로 한 일, 이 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졸업식 브이로그 찍어보려고 하니까 기대해 주셔야 돼요. My 제니 힌트야, 우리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ou! Wait, wait! 최근 영상이랑 추천 영상도 보고 갈 거지?